일러스트 대지 레이어 클리핑 마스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이 레이어는 뭐냐면 사람이 보기 쉽게 구분해 놓은 레이어예요. 요거는 다른 게 뭐냐면 이거는 그 여기에 있는 포토샵 레이어의 개념이 아니고, 포토샵에서 이렇게 artboard를 만들었을 때 만약에 제가 여기서 뭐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든 거는 이렇게 대지 안에 들어가죠. 여기를 이렇게 옮기면 얘는 대지 이에 들어가고 얘는 대지 삼에 들어가죠. 이렇게 딱딱 구역이 나눠지는 걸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일러스트는 레이어는 그냥 사용자가 보기 쉽게 구분해 놓은 그 용도 외에는 기능이 없습니다. 어떻게 설명을 드릴 수 있냐면 이렇게 여러 페이지면은 레이어가 여러 개가 나눠져야 될 것 같은데 레이어 한 개에 보면은 이렇게 나눠서 그룹으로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보통 이렇게 작업하고 그냥 사용자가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럼 이제 실질적으로 다른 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실질적으로 다른 첫 번째는 대지인데요. 대지는 Shift O를 누르면 이렇게 단축키가 뜨고, 대지는 출력될 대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출력될 대지가 뭐냐? 이렇게 포토샵에서 여기 있는 artboard를 Control Shift Alt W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대지별로 출력이 되죠. 이거랑 마찬가지로 일러스트에서는 이 대지별로 출력이 됩니다. 대지별 사이즈가 다르다면 당연히 출력될 사이즈도 다르겠죠. 대지에 대해서는 여기 대, 레이어 패널의 대지 패널을 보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패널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는 제 패널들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패널들을 다 꺼내놨는데, 저는 제가 따로 설정한 거고, 이거를 저랑 비슷하게 보고 싶으면 작업의 필수 클래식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필요에 맞게 쭉 띄워주시면 됩니다. 모양, 투명도, 색상 뭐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대지가 이제 출력될 사이즈잖아요. 만약에 여기 대지를 지우면 대지를 지운다고 안에 있는 내용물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기는 이 대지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이 대지 사 번 삼을 이렇게 하면 대지가 하나 추가돼요. 그냥 여기 영역이 하나가 더 만들어지는 거라서 대지를 클릭하시고 지운다고 안에 있는 내용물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물을 사라지게 할 거면 맞는 레이어를 잘 정리된 찾아서 클릭하시고 지우셔야겠다. 그렇다고 대지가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 단지 출력될 영역입니다. 그리고 대지를 선택된 거 풀어주고, 대지를 만약에 여기 있는 이 대지가 이 대지를 이동한다 치면 지금 대지와 함께 artwork 이동 이 켜져 있기 때문에 얘랑 얘랑 같이 따라서 이렇게 옵니다. 만약에 이게 꺼져 있다면 대지만 이동돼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뭐 이렇게 만들었는데 근데 아 이거 만들고 영역을 딴 데 옮기고 싶어. 근데 여기가 켜져 있다면 그냥 이렇게 지지 따라오는 거죠. 이건 싫으니까 꺼놓고 옮기셔도 되고, 그리고 아 이거 에이포로 만들었는데 난 에이쓰리로 바꾸고 싶어. 그래서 에이쓰리로 바꿨어요.
쓰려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 안에 있는 내용물을 그럼 내가 하나하나 선택해서 단축키 V 키워야 돼? Shift 누르고 어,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대지에서 속성 패널을 보면 artwork와 함께 artboard와 함께 artwork 크기를 선택하시고 키우면 자동으로 대지가 키워집니다. 이런 기능들이 있고요. artwork는 지우고 artboard는 지우고 artboard equal 대지입니다. Artwork equal layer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무슨 뭔가를 만들었는데 어, 이건 좀 사소 팁인데 이런 거가 있는데 실제 출력은 요 영역만 될 거잖아요. 아, 나 출력될 영역에 맞춰서 보고 싶어 할 때 물론 어떤 분들은 단축키 M 눌러서 여기서 영역을 만들고 그거에 맞게 뭐랑 레이어는 뭐랑 요거랑 선택해서 단축키 컨트롤 칠로 클리핑 그룹을 만들어서 볼 수도 있지만은 여기서 보기에 중, 픽셀, 아, trimming 보기를 하면 인쇄될 영역에 맞춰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린 거고, 아, 나 배경이 투명한데 그게 제대로 안 보여. 다 여기 있어요. 배경 투명하게 할 거면은 여기 보면은 컨트롤 시프트 D거든요. 투명 격자 표시. 그래서 원래 이게 흰 색깔인데 사실 흰 색깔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컨트롤 시프트 D. 지금 뭐가 잘못 클릭돼서 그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 trimming 보기를 꺼주셔야죠. 여기서 투명 격자 보기 하면 사실 여기 투명하게 인쇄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다시 컨트롤 시프트 D 해서 다시 돌아갈게요. 자, 그럼 대지에 대한 간단한 설명은 다 끝났고요. 어, 그 다음에 설명드릴 게 그룹이 뭐냐? 클리핑 그룹이 뭐냐? 그룹은 요거 보면서 설명할게요. 그냥 저희가 보기 쉽게 그룹화를 지어놓은 요까지 쉽죠? 그룹 단축키 알려드릴게요. 그룹 단축키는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랑 릴캔버스랑 다 비슷한데 여기 색깔 바꿀 거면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색깔 바꾸고, 여기서 색깔 바꿀 거면 여기서 아, 더블 클릭, 여기 더블 클릭해서 색깔 바꾸고, 물론 색상 패널에서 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획 어떻게 하나요? 획을 클릭해서 색상을 조절해 주실 수 있고, 획의 크기가 근데 없는데요. 여기서 조정해 주실 수 있어요. 색깔 잘 안 보니까 획 색깔을 이렇게 볼게요. 그리고 어, 나 근데 획에 대해서 자세하게 바꾸고 싶어. 획 패널이 따로 있습니다. 획 패널을 뭐 정렬을 바깥쪽, 안쪽, 꺾이게, 뭐 둥글게, 뭐 이런 패널들은 다 여기 있고요. 못 찾겠으면 여기 획에 있습니다. 창에. 어, 그리고 여기 모양 패널에서 이런 내용들을 또 보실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아, 나 여기 있는 색을 따고 싶어. 그러면은 단축키 I로 이렇게 따서 색을 할 수도 있고, <laughs> 난 여기, 난 여기 획색을 바꾸고 싶어. 여기서 획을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서 획을 선택해 주시고 I 눌러서 이번에는 그냥 클릭하면은 여기 있는 게 들어오고, 선택된 상태에서 Shift 클릭하면 획색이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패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Alt 드래그로 여러 개 만들고 이렇게 여러 개 만들었을 때 여기 색깔도 한번 다 구분이 되게 바꿔, 얘가 선택된 상태에서 색깔을 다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를 그룹하는 건 컨트롤 G. 근데 클릭했는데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왜냐면 선택이 안 돼서 그래요. 여기 있는 원을 클릭해 주셔야 선택이 된 거, 그룹이 됐어요. 그쵸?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어, 그룹이 된 거를, 그룹이 되면 포토샵에서는 그룹 된 거를 이제 일일이 저기 해서 줄 보면은 포토샵에서는 그룹이 선택돼서 그룹을 얘 두 개를 해볼게요. 그래서 레이어만 하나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왜냐? 자동 선택 모드가 레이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룹으로 돼 있으면 항상 그룹으로 이렇게 끌려다녀요. 그냥 레이어로 들어서 이렇게 구분을 해줄 수가 있는데, 물론 포토샵에서도 아, 그 일러스트에서 컨트롤 클릭으로 이 그룹 내에 있는 걸 선택해 주실 수 있지만 자동으로는 그룹이 모두 선택, 아니면 뭐 단축키 A 직접 선택 도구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하는 영역을 그룹 안에 있는 걸 선택해 주실 수는 있죠. 하지만 보통 그거 자동 선택 도구로 하면 전체로 선택되는데 일러스트에만 있는 게 객체 분리 모드입니다. 객체 분리 모드가 뭐냐면 얘네 그룹화가 된 거를 기준으로 더블 클릭하면 얘네들만 선택이 되는 거예요. 드래그해도 그렇고요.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그룹이 똑같은 게 세 개가 있다 칠게요. 얘들은 근데 보통 드래그하면 얘는 세 개가 다 드래그가 되죠. 근데 얘를 더블 클릭해서 격리 모드가 들어가면은 얘네가 선택이 안 되고 격리된 애들 중에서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그룹이 레이어처럼 설정돼서 안에 있는 거를 하나하나 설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좀 더 꼬아서 얘네 두 개를 그룹하고 사각형 하나를 하면 이 그룹 내에 한 개, 두 개, 두 개로 나눴어. 그럼 만약에 그럼 요 두 개 있는 거를 또 난 얘네 두 개만 수정하고 싶어. 더블 클릭하면 격리 그룹 안에 또 격리 그룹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만 선택이 되고 나머지는 선택이 안 되고 격리되게 할 수 있죠. 그러면 여기서 또 들어가면은 이 사각형만 선택을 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이거 안에, 이거 안에, 요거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나왔냐? 격리 모드 들어간 상황에서 이에스씨 누르면 나와요. 물론 여기서 레이어 패널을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여기 위에서. 자, 그러면은 격리 그 그룹에 대한 설명도 끝나. 마지막으로 클리핑 그룹이 뭐냐면은 어, 포토샵에서는 클리핑 뭐냐 하면 포토샵에서는 여기 포토샵에서는 레이어 두 개가 있으면 레이어 위에 있는 레이어를 Alt 누르고 클릭하면은 이 레이어 영역 안에서만 이게 구현이 됩니다. 이게 마스크 기능, 클리핑 마스크 기능 비슷하게도 유리 캔버스에도 요소에 프레임을 안 가져오시고 사진을 아무거나 친 다음에 사진 넣고 이렇게 되면 이 사진은 요 안에서 움직이겠죠? 그거 클리핑 마스크가 작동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기준으로 클리핑 마스크는 여기 패스를 기준으로 마스크가 됐겠죠, 당연히. 포토샵에서 이걸 풀려면 다시 Alt 클릭하면 이렇게 풀리고요. 그냥 마스크는 뭐냐? 포토샵에서 그냥 마스크는 여기 있는 레이어 마스크를 하면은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생기는데 이 더블 클릭, 아니, 더블 클릭이 아니라 Alt 맨 클릭을 하면 이 영역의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겠지만 흰색은 그린 거고 검정색은 빠지는 영역이다. 그러니까 가리는 거죠. 마스크니까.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여기서 이거 했다면 이 마스크는 Alt를 클릭해서 봤을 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Alt를 클릭해서 나오고, 자, 비슷하게 마스크랑 클리핑 마스크랑 설명을 드렸죠. 지금 컨트롤 T. 마찬가지로 일러스트에서 클리핑 마스크가 있는데, 예를 들어 미리 캔버스에서 가져온 파일이 있어요. 이렇게 들고 오면은 미리 캔버스에 있는 거를 일러스트에 들고 왔을 때 레이어 안에 클립 그룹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패널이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 클립 그룹이랑 그룹 안에 있기 때문에. 더블 클릭하면은 클립 그룹이 다시 레이어처럼 돼서 여기 안에 있는 걸 하나 볼 수 있죠. 자, 그쵸? 패스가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클립 그룹이 뭐냐면은 아까랑 똑같이 일러스트의 그룹을 그룹화를 하는 건데, 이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재질 하나 만들어 줄게요. Shift O 재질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L 해서 이렇게 레이어를 만들고 두 개 만들게요. 검정색이 하나 있고요. 빨간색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 두 개의 선택, 선택을 한 상태로 단축키 컨트롤 칠을 누르면 여기 레이어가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여기 있는 이 검정 색깔 영역이 패스로 바뀌어서 이 검정 색깔 영역, 더블 클릭해서 경영, 검정 색깔 영역 안에만 이제 선택이 안 돼요. 검정 색깔 영역 안에만 얘가 보이게 되는 거예요. 검정 색깔 영역을 늘리면은 이 마스크한 범위가 늘어나면서 여기 보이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빨간색 사각형 올리면 이렇게 되고, 이게 클립 그룹입니다. 근데 클립 그룹은 컨트롤 시프트 G 안 풀려요. 컨트롤 시프트 칠이냐 풀리거든요. 단축에 있는지는 안 알아봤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면은 속성 패널을 보시면요, 마스크 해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풀려요. 이 사각형이었던 패스가 풀리고 마스크가 풀립니다. 이게 미리 캔버스에서 가져온 것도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요. 미리 캔버스에서 가져온 거나 아니면은 Freepik에서 가져온 게 이렇게 클립 그룹이 되어 있을 건데, 그래서 클리핑 패스가 이렇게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뭐로 가이드를 켰는데 꺼줄게요. 자, 어, 여기서 만약에 재질을 켰을 때 얘가 저희가 여기 있는 내용물들을 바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그룹을 이동을 해도 이렇게 클리핑 패스가 있기 때문에 이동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풀려면은 클리핑 패스를 클립 그룹을 선택하고 마스크 해제를 해주시면 그 패스는 그냥 덩그러니 텍스트만 남게 되고 클리핑 패스를 이렇게 빠진 채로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또 알아줘야 될 게, 이런 게 지금은 이렇게 예시 설명했지만 여기 그룹을 할게요. 여기는 자원, 한의원 요거를 저희가 만약에 여기는 이 이미지 요소를 이동한다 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에서 실제로 엥? 이거 왜 이러지? 하는데 이런 거 이동할 때 뭐 클립 그룹 전체를 선택하면은 클리핑 패스까지 이동해서 괜찮긴 한데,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깨진 일이 있을 때 마스크를 해제해 주시면 되고, 뭐 필요한 부분만 수정을 할 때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원하는 영역만.